로드맵을 빨리 만들자. 만들어야 된다. 왜냐? 16년 동안 풀리지 않은 문제를 다시 정치인 한 명이 이랬다 하면 저렇게 가버리고 저랬다 하면 또 다르게 가버리는 이런 방식을 언제까지 방치할 거냐. 더불어민주당의 단체장들, 광역단체장, 기초단체장, 국회의원 정권까지 잡았는데도 불구하고 이 문제가 못 풀렸다고 한다면 뭐가 문제가 있는 거죠. 아무도 책임지고 이 문제를 풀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이게 갈등에 계속 반복적으로 이루어지고만 있지 문제가 풀리기 위한 한 발짝도 앞으로 지금 못 나가고 있는 겁니다. 두 분이 만나서 빨리 합의해야 됩니다. 뭘 합의하냐? 언제까지 우리가 이 논의를 마무리 짓자. 그리고 언제까지 이 단계를 거쳐서 국내선과 국제선을 통합하고 군공항과 민간공항을 통합하는 이 로드맵을 그리자. 그리고 그 로드맵에 따라서 뭐가 필요하고 재원 투자는 어떻게 해야 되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주민들이 우려할 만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전라남도와 광주시가 패키지 하나의 선물 세트를 만들어서 적극적으로 주민들에게 알리고 설득할 것인지를 이거를 시간표를 놓고 이제 논의를 하자. 이 제안을 지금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동의하십니까? 예. 이렇게 해야지 우리가 예측이 가능합니다. 그죠? 그냥 말뿐인 야 공동의 노력을 앞으로 해나가자. 언제까지? 그게 없으면 그러면 질질 끄다가 선거 닥치면 또 하는 척 하다가 선거 끝나고 나면 또 막 방치하다가 또 선거 다가오면 또 하는 척 하다가 이걸 반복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칩니다. 뭔지도 모르고 그냥 싫어집니다. 저는 무안군민들 중에 상당 정도가 그냥 지쳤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논의 과정이 지난하게 정치인들이 합의의 과정을 거치지 않고 거짓말하고 면피하려고 하고 이 과정을 거치면서 지쳐있는 상태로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로드맵을 보여주면서 설득의 과정, 동의의 과정을 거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내년 상반기 중에 무안공항 국내선을 언제까지 이전할 것인지에 대해서 이제는 전남도와 광주시가 결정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전화 받으시죠? 그렇게 되면 2024년 상반기 중으로 결정을 하면 아까 한 1년 정도 거치면 국내선이 완전히 이전되는데 행정적인 어려움이 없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2025년에 무안공항역이 개통되는 시점 전에 국내선과 국제선을 통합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마지노선이 내년 상반기입니다. 이때가 넘어버리면 엄청 급해야 되고 급하다 보면 사고가 날 수도 있고 또 2025년 개통 시점에 맞춰가지고 뭔가 우리가 이제 KTX 개통이 되고 국제선 노선이 활주로가 연장이 되면 뭔가 이렇게 무안군뿐만이 아니라 전라남도의 서남권 발전을 위해서 무안공항이 앞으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겠구나. 전남도도 그때쯤이면 종합계획을 내놓고 뭔가 큰 얘기들을 해볼 수 있는 시점이 다가오는데 그때까지 이게 통합이 안 돼버리면 반쪽만의 공항으로 또 그냥 희망고문만 하고 가야 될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2025년 개통 시점에 맞춰서 국제선과 국내선이 통합을 하려면 그로부터 시간을 역산시켜서 내년 상반기 이내에 더 구체적으로는 총선을 앞두고 또 정치적으로 오염되고 이게 왜곡될 여지가 저는 크다고 생각합니다. 왜냐? 정치적인 반대자들이 있다 보면 이걸 막 활용해가지고 정치화 시켜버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또 이 얘기가 풀려가는데 굉장한 어려움이 닥칠 우려가 있습니다. 광주시장과 전남지사가 지금부터 빨리 만나서 지금 언론을 상대로 막 공갈포 쏠 게 아니라 빨리 만나서 이 통합의 이전 시점을 언제로 할 것이냐에 대한 그런 논의를 결론을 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려면 광주시가 아까 10년 뒤에나 주겠다 뭐 이런 식의 발상, 이런 방상은 정부 정책에 그동안 추진해왔던 일관성에서 벗어난 얘기고 무안공항 활성화를 바라는 전남도민의 기대를 저버리는 행위이기 때문에 그런 문제에 대해서는 빨리 생각을 접고 2025년이라는 그 시점에 맞춰서 이 모든 결단을 내릴 수 있기를 저는 기대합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박수 한번 쳐주시죠. 자, 그런 결정은 군공항 이전 문제에 대해서도 우리가 전향적으로 하겠다는 걸 전제로 하는 겁니다. 아까 제가 상생 말씀드렸잖아요. 함평에다 공항을 짓는다고 하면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새로운 기반 시설을 다 만들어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그렇게 재원이 우리가 넉넉하지 않습니다. 국가 지원이라는 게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특별법이 개정되고 나서 막 홍보를 했죠. 국가가 지원해 준다더라. 광주시가 부담해야 됩니다. 왜냐? 그게 국방부 땅이거든요. 국방부 땅의 기지를 다른 곳으로 옮기려면 새 집을 건설해주고 그걸로 옮기게끔 만들고 그리고 헌집을 개발해서 개발 이익을 얻어야 됩니다. 240만 평을 뭐로 개발할 거예요? 광주시가. 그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건설비가 계속 많이 들어가는 구조로 몰아가면 안 됩니다. 감내할 수 있는 정도로 몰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전남도가 이 계기가 전남도의 서남권이 발전할 수 있는 계기로 삼기 때문에 전남도도 선투자를 해야 됩니다. 지금 동부권 얘기하잖아요. 동부권은 여수화학단지가 만들어지고 광양항이 만들어지고 그 배후도시로 순천이 있으면서 이 트라이앵글이 만들어지면서 동부권이 안정적 일자리가 생기고 젊은 사람들이 유입되고 그렇게 해서 동부권이라는 용어가 형성이 됐습니다. 서부권은 어떻습니까?
무안, 목포, 신안, 나주, 함평, 영광, 영암 다 따로 국밥입니다. 서남권이라는 표현을 쓰지만 서남권이 모일 수 있는 매개체가 없습니다. 산업적 기반도 없습니다. 그래서 산업적 기반을 지금 만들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신재생 에너지를 기반으로 해서 새로운 먹거리를 만들려고 하고 있고, 항공 MRO라고 해서 항공기 정비하는 사업, 이게 앞으로는 전망이 좋은 항공사업인데, 전남은 앞으로 서부권은 항공산업, 동부권은 우주산업을 중심으로 해서 새로운 먹거리의 산업들이 만들어질 겁니다. 일자리가 만들어질 겁니다. 이번이 그게 되는 마중물이 되는 겁니다. 군사공항과 민간공항이 옮겨지게 되면 항공 MRO의 정비 인력들이 늘어나게 되고 그것들을 중심으로 해서 정비 산업들이 발전하게 될 겁니다. 군도 지금 병력 자원들이 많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해군에 있는 3함대의 항공대, 그다음 전투비행단, 1전투비행단, 그리고 해경이라든지 이런 곳에 있는 고정익, 비행기죠. 회전익, 헬기, 이런 곳의 정비 인력들을 옛날에는 군이 다 직접 담당하다가 그거를 민간 영역으로 지금 넘기려고 하고 있고, 그 민간 영역이 넘겨지게 되면 새로운 수요가 만들어지니까 거기에 정비 시장들이 새롭게 열리게 됩니다. 거점공항으로서의 역할은 그런 산업의 연계가 같이 맞물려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공 관련된 시설들을 집적화시켜야 되고 민군을 따로 놓을 게 아니라 그것들을 통합함으로써 시너지 효과를 내야 되는 겁니다. 그거는 전남을 위해서도 앞으로 좋은 일자리를 만들기 위한 지금 마중물을 붓고 있는 과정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민간공항과 군사공항을 따로 놓으면 안 되는 거고 국내선과 국제선을 따로 놓으면 안 되는 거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따로 국밥처럼 있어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 작업은 간단해 보이지만 이제 결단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김영록 지사님은 결단하시겠다라고 여러 차례 지금 얘기를 하셨습니다. 빨리 두 분이 만나서 이 로드맵에, 이 타임라인에 합의할 수 있게끔 힘을 좀 몰아줘야 됩니다. 지금은 전남의 서남권의 미래를만 염두에 놓고 고민해야 됩니다. 나주가 에너지 산업의 일종의 에너지밸리, 에너지 수도라고 얘기하는데 그 산업이 발전하기 위해서도 서남권과 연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 어떤 해외에서 오고 갈 수 있는 이 공항의 활성화는 필수 불가결한 상황입니다.